임바루 개봉이라는 말이 있다. 춘향이가 이도령에게 편지를 보내는데 혹시 빠진 내용은 없는지 보내기 전에 편지를 꺼내 고친다는 뜻이다. 글을 쓰며 다듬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이지만 연애 편지가 아니라 정치인의 대국민 메시지라면 좀 다른 일이다. 미래통합당 황교안 대표가 코로나19 사태와 관련해 페이스북에 엉터리 메시지를 올린 것은 차치하고 메시지가 문제가 되자 무려 8번을 수정했다는 웃지 못할 사연을 뉴스검색이 전해드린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현재 구속 중인 전광훈 목사가 담임 목사로 재직 중인 사랑제일교회. 이 교회는 코로나19 방역수칙을 어겨 다음 달 5일까지 집회금지 행정명령이 내려진 가운데 이를 무시하고 29일 현장 예배를 강행했다. 서울시는 사랑제일교회 참석자 전원을 대상으로 고발 조치를 취할 방침이며 1인당 300만 원 이하의 벌금이 부과될 것으로 보인다. 총선을 맞아 기독교계에 어필하고 싶었던 황교안 대표의 마음은 이해가 된다. 하지만 일부 교회들이 사회적 거리두기 운동을 비웃듯 현장 예배를 강행하고 있는 가운데 그만 무리수를 두고 말았다. 황 대표가 페북에다 교회 내 감염이 발생한 사실이 거의 없다는 식으로 쉴드를 치고 나선 것. 하지만 경기도 성남 은혜의강 교회와 서울 구로구 만민중앙교회 등의 집단 감염 사례가 보도되는 가운데 야당 대표가 사실과 다른 발언을 했다는 비판이 제기됐다. 그러자 페이스북에 호기롭게 글을 올린 지 1시간 30분 만에 황 대표는 슬그머니 해당 부분을 삭제했다. 그 결과 황 대표의 페이스북에는 애초 교회 내 감염 발생이 거의 없다는 취지의 표현이 사라지고 대신 종교계가 전혀 협조하지 않은 것처럼 마치 교회의 집단 감염에 책임이 있는 것처럼 신천지 여론을 악용해 종교를 매도하는 것은 잘못된 처사다. 문제는 신천지다. 신천지와 교회는 다르다는 내용만 남게 되었다. 춘향이라면 이해가 될지 모르나 공당의 대표라는 황교안 씨는 이후 세 차례에 걸쳐 문장 수정을 거듭하다 중대 결심을 하게 된다. 신천지와 교회는 다르다고 마쳤던 문단 뒤에 교회 내 감염이 거의 없다는 취지의 원래 글을 되살려 놓은 것이다. 현재 황 대표의 페이스북에는 페북 운영 정책상 그동안 8차례에 걸친 수정 내역이 고스란히 기록으로 남아있다. 기독교 신자임을 내세워 총선에서 표를 얻고 싶은 마음은 십분 이해한다. 하지만 대형교회의 집단 감염이 현실화되고 있고 사회적 거리두기를 비웃는 예배 강행이 실제 이뤄지고 있는 가운데 허위 사실을 고집하는 것은 심각한 문제다. 이에 대해 더불어민주당 선대위 대변인은 29일 논평을 내고 가짜 정보를 사실인양 썼다며 혐오와 미움, 분노를 뿌리로 한 황 대표의 악의적 정치 선동은 대한민국은 물론 황 대표 스스로에게도 도움이 되지 않을 것이라고 비판했다. 낄낄빠빠 하지 못하고 여기저기 들이대고 있는 척척석사 진중권 씨도 한마디 끼어들었는데 이걸 또 언론들이 써갈기고 있다. 교회에서 감염 사례들이 줄줄이 보도되는 마당에 기독교 내의 극성스런 일부의 편을 드는 것도 이상하다. 당 대표는 전도사가 아니다라고 꼬집은 것. 진중권 씨는 황 대표가 28일 같은 페이스북에서 코로나19 사태 극복의 토대가 1977년 박정희 대통령 시절 도입된 의료보험제도라는 주장을 편 것도 한꺼번에 씹었다. 시작은 박정희 때 한 게 맞지만 김대중 대통령에 이르러 완성됐다는 것. 황교안의 눈물겨운 뚝심이 정치권과 척척석사를 비롯한 네티즌에 의해 집중 포화를 받고 있다. 하지만 정작 눈물 나는 건 분초가 아쉬울 선거판에서 허접한 포스팅 하나 올리면서 무려 8번을 수정해야 하는 황교안 자신의 무능과 새가슴이 아닐까. 4.15는 한일전이다. 토착내군은 아베 곁으로. 이상 뉴스 검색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